아유, 그래. 만나서 기도 한번 합시다.
예, 예, 예.
예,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강국래 성도님 만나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길에서 서서 기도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이곳에 함께 하셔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요. 예, 아멘요.
이빨 치료 중에 있습니다.
예, 아멘요.
하나님 많은 기간과 오랜 기간 속에서 치료받고 있지만은 잘 치료받고 그래서 식사도 잘하여 건강 잘 찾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 교회 못 나올 때도 있지만 집에서 성경책을 읽는다고 그러오니 읽을 때마다 은혜 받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가슴에 새겨지게 하옵소서. 우리 강국래 성도님을 하나님이 엄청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우리 강국래 성도님을 구원하시고 천국 보내시기 위하신 것을 아오니 이 믿음을 꼭 갖는 우리 귀한 어머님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요.
아멘. 안녕이 아니고 아멘.
아니, 아, 그게를 안 때리는 게 그렇지.
<laughs>
말을 막, 지금 목사님 하도 거지. 가만히 보통으로만 못, 말이 안 나.
그래.
어, 들어갔어.
어머니 들어가서 예.